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초대형 돼지 세주아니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사실 시즌 사 기물들 중에서 가장 몸집이 큰 게 세주아니잖아요. 여기에다가 거결을 세 개 때려 박아가지고 더 미친듯이 몸집을 키워볼 겁니다. 그리고 전에 댓글에서 구독자분이 세주아니 거결이 은근 엄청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원래 만들어 볼 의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겸사겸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작이 썩 좋지는 않네요. 행운 유닛이 하나도 안 떠가지고 쓸모없는 것들만 나왔네. 템도 상당히 구려요. 저거 대검이랑 장갑 필요 없는디. 이럴 때는 뭐다? 그냥 싹 다 팔아버리고 오픈을 때려버립니다. 돈이라도 벌게요. 어우, 창고 터진다. 이제 저한테 남은 목숨은 한 라운드 정도겠죠? 여기서 최대한 좀 뽑고 가야 되는데. 와, 여기 왜 이렇게 삼성이 많아? only 명사수만 쫙 모아놨네. 그래도 명사수라서 거결 스택 쌓기는 좋겠다. 아직 덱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개판이긴 한데 세주아니 위치가 기가 막혀요. 궁으로 풀딜 다 꽂죠? 오, 변신했다. 아, 살짝 부족하네. 와, 체력 구 진짜 한 대 남았다. <laughs> 이거 세주 삼성 찍히는 거 아니면 답 없는데. 아, 별로 못 뛰었다. 왜 이렇게 신비랑 선봉대가 안 뜨지? 이거 지면 바로 뒤지는데. 그래도 세주아니 위치는 항상 기가 막히네. 근데 이성 세주아니는 궁딜이 너무 약해서. 오, 그래도 변신했어요. 덩치만 봤을 때는 완전 든든하거든요. 야, 평타도 은근 센데? 맞으면서 폭탄 계속 깔기. 나이스. 일단 곡궁을 하나 먹어야 삼거결 딱 완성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릴리아 뒤집개도 오, 상당히 끌리네. 그래도 일단은 곡궁 먹어야겠다. 삼거결이 메인이기 때문에. 일단 템은 거의 원하는 대로 다 나왔어요. 템은 다 나왔고 덱만 빨리 딱 완성시키면 됩니다.
아, 세주 딱 한 개만 더 뽑으면 되는데. 제발 <laughs> 제발 이기자. 그래도 세주 나름 삼거결이거든요? 풀 스택만 쌓으면 그래도 꽤 셀텐데. <laughs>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와, 크기 미쳤는데? 이거 룰루 스킬이랑 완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죠? 이러려고 룰루 넣긴 했는데 개쩔긴 하네. 자, 이제 마지막 reroll이에요. 돈이 얼마 없긴 한데 한 개는 뜰만 하잖아. 제발 한 개만. 그렇지. <laughs> 이거거든. 와, 그래도 붙기는 하네. 너무너무 좋아요. 와, 여기 이제 티모랑 베인 한 개씩 남았네. 삼성작이 완전 쌀벌해요. 그래도 아까랑은 제가 백팔십 도 다르죠? 야, 삼성되니까 딜 장난 아닌데? 이래서 좋다고 하셨구나. 딜이 존나 세요. 이제 세주아니 믿고 좀 뻑이다가 팔 렙 찍고 사신비 사선봉대 딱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사신비 맞추는 게 낫겠다. 어차피 거결에 방어력이 있으니까 사선봉대 안 해줘도 방어력은 꽤 높거든요. 그리고 유미가 체력 채워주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유미는 인정이지. 와, 황혼진이다. <laughs> 개무서운데? 육황혼인 것 같죠? 하지만 세주아니가 공을 깔면, 와, 왜 이렇게 세? <laughs> 너무 센데? 스택도 다 안 쌓였거든요? 육황혼 그냥 개발르는구나. 아니, 시작하자마자 황혼진 자르고 가니까 이건 뭐 상대방 딜이 없네. 거결 세주아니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예전에 제가 황혼 세주아니 했었잖아요. 데미지가 막 엄청 밀리지 않아요? 그때랑 비교해서. 근데 대신에 거결 세주아니는 유지력이 장난 아니니까 이게 지금 탱킹이 어마무시해가지고 웬만큼 때려가지고는 잘 죽지도 않네. <laughs> 여기는 달빛 사냥꾼. 배치가 세주아니가 공쓰기 너무 좋죠? 공 깔았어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분명 삼성도 몇 개 있었는데? 와, 이게 한 방에 뒤지네. 세주아니가 지금도 엄청 센데 이거 이온 충격기까지 옆에다가 달아주면은 딜이 또 어마무시하겠죠? 일단 이제 돈이 되니까 팔 렙 찍고 갈게요. 뭔가 순조롭게 이기고는 있는데 체력이 구라서 불안하다 조금.
아트록스한테 안 끌리려고 진 쪘다가 났나? 하지만 끌려가 버리기. 아니, 궁 깔았다 하면 싹 다 죽어버리니까 상대방이 뭘 할 수가 없네. 그리고 세주가 체력이 높아가지고 진짜 안 죽어요. 체력 좀 달아도 유미가 다시 또 채워주거든요. 쇼진. 쇼진은 룰루한테 달아주고 룰루가 세주한테 궁 쓰기를 바라봅시다. 아트록스 이성만 딱 찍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완벽할 것 같거든요. 지금은 아트가 너무 빨리 잘릴 수도 있어서. 아, 이게 안 나오네. 와, 여기는 뭐야? 결국엔 삼성작 싹 다 했네. 하지만 세주가 공을 깔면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오, 세주 몸집 보소. 돼지 뛰는 거 개귀엽네. 오케이, 아트 이성 나이스. 이게 세주아니 이성일 때는 약간 애매한데 삼성만 찍히면 그냥 다 패고 다니는데? 사실 삼성 찍어도 좀 밥값 못하는 놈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밥값을 톡톡히 하네요. 덩치만 봤을 때는 거의 십 인분급이라. 오, 위치가 약간 구리다. 세주아니가 너무 오른쪽으로 갔네. 다음번엔 위치 조정 좀 해야겠어요. 그래도 궁범위가 워낙 넓어서 딜 잘 넣어요. 와, 근데 진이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역시 황혼 진인가? 와, 이거 잘못하면 질 뻔했는데? 이거 위치 선정이 중요하네. 세주아니를 무조건 정 가운데다가 놔야겠다. 다른 애들은 별 상관없는데 진은 자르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진이 궁 피해버리면 상당히 골치 아파가지고 위치가 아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트록스 너무 좋고. 이야, 아트록스랑 세주아니 이거 둘이 호흡이 미쳤어요, 미쳤어. 완전 영혼의 파트너야. 진만 잘라버리면 뭐 쉽죠. 아, 근데 상대방 체력이 너무 많아. 어, 성배다. 성배 먹고 싶다. 에이, 위치가 좀 안 좋았구만. 그러면 벨트를 먹고 지크를 만들죠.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거 세주아니를 좀 위로 올려야겠다. 끔살당할까봐 살짝 내렸는데 뭐 맞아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네요. 애가 약간 진짜 거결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거결도 맞으면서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애도 메커니즘이 약간 맞으면서 공을 쓰는 느낌이라 음, 둘이 아주 잘 어울려.
오, 그래도 여기 리븐 두 장밖에 안 남았네. 혹시라도 리븐 삼성 찍히면 또 모르겠는데? 갑분싸 되기 전에 빨리 끝내자 제발. 제가 또 딜러가 세주뿐이라서 리븐 삼성 뜨면 개발릴 수도 있어요. 근데 니코 없이 삼성 찍으려면 운이 진짜 좋아야 되긴 해요. 니코가 한 두 개 정도만 있어도 사코 삼성은 대충 찍을만한데 그게 아니면 안 나올 때는 진짜 더럽게 안 나와서 이번 판은 제가 좀 운이 좋긴 했죠. 칠 렙에 세주아니가 왕창 나와가지고. 안타깝게도 리븐 삼성은 실패하셨고 배치는 계속 바꿔주시네요. 오, 진이 끌려가진 않았어. 와, 이거 근데 세주 뒤지겠는데? 황혼 진이 세긴 해. 게다가 거학이 두 개나 들어있어가지고 세주 체력이 훅훅 다네요. 근데 세주가 메인 딜러라는 거지 다른 친구들도 나름 강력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가뿐하죠. 네, 오늘은 초대형 돼지 세주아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셔서 한번 해봤는데 와, 진짜 거결이랑 세주랑 엄청 잘 어울리네요. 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뿅.